꿀잠과 명상 석홍티비. 안녕하세요. 꿀잠과 명상 석홍티비 장석홍입니다. 우리말인 마음은 생각과 감정을 포함합니다. 즉, 이성과 감성을 모두 아우르는 것이지요. 오늘은 마음에 대해 생각해 보겠습니다. 데카르트는 나는 생각한다, 고로 나는 존재한다고 했습니다. 데카르트에게는 자신이 존재하는 건 확실하다는 마음이 있었겠지요. 아무튼 데카르트는 지금 존재하지 않습니다. 뭐 영혼은 살아서 지금도 여전히 생각을 한다면 존재하는 거겠죠. 불교엔 일체 유심조가 있습니다. 모든 것은 마음이 만든다는 말입니다. 그러면 마음이 중요하므로 나는 진짜 정말로 행복하다고 생각하면 행복해질까요? 그럴 수 있겠죠. 내가 원하는 건 언제 어디서나 가질 수 있고 성취할 수가 있다고 생각하면 다 될까요? 글쎄요. 그럴까요? 그런데 일체 유심조의 원래 뜻은 이렇습니다. 욕심과 질투, 시기심과 무지로 가득 찬 마음으로 자신의 세상을 창조한 것이다. 그래서 고통으로 몸부림치고 있는 것이다. 이겁니다. 즉, 고통을 사람이 창조했다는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반대로만 하면 행복이 나타날 수도 있지 않을까요? 만족해야 하는 마음, 남이 나보다 더 잘하는 것을 진심으로 칭찬하고 격려해 주려는 마음, 한 가지라도 더 배우고 공부하려는 마음이면 나에게도 좀 더 나은 세상이 펼쳐지지 않을까요? 그러니까 모르는 건 모른다고 하고 나에게 있어 정말로 내가 아는 거라고는 내가 직접 해본 것밖에 없다. 그래도 나는 만족한다. 배우면서 실행에 옮겨보고 하면 된다. 이렇게 나도 만족하고 남도 칭찬해 줍시다.
사람의 마음은 우주의 마음과 통한다고들 합니다. 그리고 사람이 곧 우주니까 대단히 소중한 존재라고도 합니다. 그렇지만 우주면 어떻고 사람이면 어떻습니까? 나는 나입니다. 내가 나니까 소중합니다. 나가 만일 미생물이 됐어도 여전히 나는 소중합니다. 마음이 있는 존재는 그 자체로 위대합니다. 미래를 향한 마음으로 오늘보다 나은 내일을 위해 우리는 바라고 또 노력합니다. 여기선 집을 한 채 짓는 것으로 비유해 보겠습니다. 멋진 집을 지어보겠다고 허둥지둥 바등바등 하기만 하면 날림공사가 됩니다. 결국 멋진 집은 생겨나지 않습니다. 하루의 일이 끝나면 그저 비바람, 눈보라만 잘 막을 수 있도록 해놓고 쉬어야, 쉬어야 합니다. 음식도 섭취하고 잠도 푹 자고 다음 날에도 또 반복을 하고요. 그러면 어느샌가 멋진 집이 완성될 것입니다. 즉, 현재를 잘 사는 게 미래를 잘 사는 겁니다. 과거는 지나갔습니다. 그래도 과거의 결과물은 남아 있습니다. 좋은 결과물이라면 감사히 잘 사용하면 됩니다. 고쳐 쓸 수 있는 것은 수리를 하고 버릴 것은 버리면 됩니다. 이게 바로 과거, 현재, 미래를 모두 잘 살아내는 마음 자세입니다. 감사합니다.